어떻게 이 시련의 때를 견뎌갈 수 있어요? 주님과 교제함으로 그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사야 30장 20절 말씀, 주께서 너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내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며. 우리가 환난의 떡을 먹고 있어요. 고생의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의 스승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숨기지 않으셨어요. 언제든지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먹고 주님께 기도할 수 있는 말씀과 기도를 통한 주님과의 교제는 열려져 있습니다. 그걸로 버티는 거죠. 그걸로 견뎌낼 수 있는 것입니다. 말씀은 언제나 우리가 받아먹을 수 있어요. 언제나 주님께 호소하고 하소연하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교제, 그 사귐은 우리에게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. 요한일서 1장 3절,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이라. 우리 사귐은 뭐라고요? 우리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이라. 주님과의 교제를 가능케 해주었던 것은 무엇입니까? 우리에게 들려온 하나님의 말씀, 그 말씀을 받았을 때 그 말씀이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의 영혼을 소생케 해주고 주님과의 교제를 가능케 해주신 화평케 하는 말씀, 화목의 말씀이 아니었습니까? 답답하고 괴롭고 그 어디에 하소연할 데도 없이 쓸쓸하고 고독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님과의 교제가 주어졌으니 언제나 성경을 펼쳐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리고 기도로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께 대화를 나누고, 결코 사람은 떡으로만 살 수 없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수 있는 존재, 생명의 말씀을 받아 우리 영혼, 우리 속사람이 소생케 되고 주님 앞에 나와서 모든 것 사방이 막혀있는 것 같아도 위로 뚫린 주님과의 교제의 내게 주신 은총의 기회를 타서 주님께 기도하며 살아갈 때 주님과의 교제로 이 시련의 때를 견뎌갈 수 있습니다.